진짜 배운 사람 있다.
예, 그래요. 예. 아직도 날씨가 아주 무더운데 오늘 아주 여러분들이 많이 참석해 주셨네요. 예, 반갑습니다. 예, 시인이란 말이 있고 소설가, 수필가란 말이 있습니다. 아니, 소설가, 수필가, 그러면은 문법적으로 보면은 시인이 아니라 시가가 맞지 않겠습니까? 근데 왜 시인, 사람 인자를 넣었을까요? 집가자와 사람 인자의 차이. 그냥 무심코 썼을까요? 좀 특징이 있습니다. 소설가는 이야기를 쓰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이야기로 꾸며서 쓰는 사람이 소설가입니다. 그럼 수필가는 뭐냐?
있는 사실을 그대로.
수필가는 일상생활, 경험한, 실제 체험한, 경험한 것들을 또 이야기로 쓰는 게 수필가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수필가나 소설가는 다 이야기로 쓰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산문가라고 얘기하죠. 이야기로 쓰는 사람들입니다.
여보세요?
그럼 시인은 뭔가? <laughs> 시인은 이야기로 쓰는 사람이 아닙니다. 시인은 나와 우주와 자연을 그대로 보지 않고 그 내면의 깊은 세계를 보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소설가나 수필가는 현실을 보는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시인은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니라 현실 너머에 보이지 않는 세계. 그 보이지 않는 세계가 나눠보면 마음도 있고 자연도 있고 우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내면을 보는 사람, 우주의 내면을 보는 사람, 자연의 내면을 보는 사람입니다. 그럼 내면을 보고 그것을 새롭게 드러내는 사람입니다. 그런 점에서 소설가와 시인은 다릅니다. 그러면 내면을 본다. 그게 참 대단히 중요한 초점입니다. 내면을 어떻게 볼 것인가.
그러니까 인간의 내면, 우주의 내면, 자연의 내면을 어떻게 볼 것인가. 그러려면은 우리의 시력을 훈련이 필요합니다. 내면을 볼 줄 아는 그러한 눈을 가져야 됩니다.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시학의 출발이죠. 그럼 보기만 하면 되느냐? 아니죠. 보고 그것을 잘 드러내야 됩니다. 감동적인 글로 드러내야 됩니다. 그것을 드러내지 못한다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고민만 하고 마는 사람이죠. 생각만 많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시인은 생각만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내면적인 생각을 잘 드러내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두 가지 요건이 시인에게는 필요합니다. 나와 우주와 자연, 이 세계의 내면을 잘 들여다보는 그런 눈을 확보하는 일이고, 그것을 잘 드러내는 일, 두 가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두 가지를 드러내는 훈련을 하는 것이 시를 쓰는 길입니다. 그럼 어떻게 드러낼까? 네, 지금까지 드러내는 방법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파동, 리듬으로 드러냅니다. 드러내려면 두 가지 방법을 우리가 지금까지 사용했어요. 하나는 리듬으로 드러내기, 파동으로. 왜 파동으로 드러낼까? 네, 지금 제가 강의하는 강의 제목이 파동의 우주와 파동의 시학입니다. 우주가 파동이니까. 아니, 이 우주 만물 모두가 다 파동이라는 존재니까. 그러니까 파동을 기초로 해야 됩니다. 그 파동을 다른 말로 할 때 리듬이라고 시학에서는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리듬으로 드러낸다. 또 하나 방법이 있습니다. 그 뭐냐? 리듬으로 드러내되 그 다음 또 하나 중요한 요건이 있어요. 그게 바로 이미지로 드러낸다. 그게 바로 은유, 메타포라는 것입니다. 은유로 드러낸다. 은유라니까 뭐 대단히 거창한 것 같지만 사실은 비유로 드러낸다는 얘기예요. 비유로 드러낸다.
그러니까 시인은 파동으로 드러내고 은유로 드러낸다. 그래야만 잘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우주, 자연, 인간의 내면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일 수 있도록, 들을 수 있도록, 만질 수 있도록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파동으로 그리고 은유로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파동의 문제, 리듬의 문제를 지금 얘기하고 있고 또 은유의 문제를 얘기하면서 그에 앞서 그러면 우주, 자연, 인간이 어떤 것인가, 그 내면이 무엇인가, 그걸 알아야겠다. 그 알기 위해서 우리는 이 파동의 우주란 제목으로 지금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야 지금까지 우리는 보면서 다 보고 배우고 다 했잖냐? 네, 그동안 보고 배운 것이 어느 한쪽만 보고 배웠습니다. 그게 바로 과학적으로 얘기하면 거시적인 세계, 거시적인 고전적인 물리학의 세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고전적인 물리학적 방법으로 세상을 보고 나를 보고 자연을 봤습니다. 그런데 거기만 있는 것이 아니다. 우주는 거시적으로만 볼 수 있는 세계가 아니라 미시적으로 볼 수 있는 세계가 있다. 그것은 자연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번 시간 이 강의의 주제는 그 거시적으로 보는 것은 태어나서 지금까지 얼마든지 많이 공부했어요. 객관적인 내 지식 얼마든지 했습니다. 이제는 그 미시적으로 우주를 보는 방법, 미시적으로 자연을 보고 인생을 보는 방법을 배운다면은, 좀 공부한다면은 거시적인 세계와 미시적인 세계를 함께 보는 것이 되지 않겠어요? 그것이 제가 이 강의를 통해서 꿈꾸는 꿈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이 파동의 우주와 파동의 시학 일곱 번째 얘기가 됩니다. 몇 시간에 걸쳐서 이 파동의 우주를 말하면서 우주는, 자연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 하나는 물질의 영역, 하나는 빛의 영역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몇 시간에 걸쳐서 이 빛의 영역에 대해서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빛의 영역이 아니라 이 물질의 영역, 물질의 영역, 다시 말하면 덩어리의 영역, 변치 않는다고 생각하는 이 가시적인 세계의 영역, 이 세계를 대상으로 한다. 그런데 문제는 이 대상이야 지금까지 공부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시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미시적으로 보는 방법, 그것을 좀 더 몇 시간에 걸쳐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그 전제가 오늘 첫 번째 이겁니다. 물질의 기본은 원자다. 우리는 지금까지 파동의 우주를 말해주고 있는 빛과 물질 중 빛의 다양한 속성들을 먼저 살펴보았다. 그렇다면 빛이 아닌 물질의 경우는 어떠한가? 우리가 덩어리, 입자로 생각하는 물질의 경우를 보자. 저 광대한 우주에 떠있는 수많은 별덩어리들이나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산이나 바다나 동물이나 식물이나 돌덩이, 건물덩이, 세포로 조직된 모든 생명체들과 인간들의 살덩이, 이들을 우리는 모두 모양이 다르게 엉켜붙어 있는 덩어리, 입자, 고정된 어떤 사물로 보는 것이죠. 그러나 이들도 계속해서 잘게 쪼개면 분자가 되고 이를 더 쪼개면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원자에 이르게 된다. 그렇다면 빛이나 물질이나 모든 만물을 구성하고 있는 공통적인 인자는 바로 원자라는 말이 된다. 그렇다면 그동안 우주 만물의 비밀, 즉 우주 만물의 원리나 진리나 도를 저 광대한 별들의 별자리나 태양을 감돌고 있는 위성들의 운동이나 가시적인 자연현상에서만 찾고자 했던 그 거시적인 우주관인 이 고전 물리학적 사고에서 이제는 우주 만물을 공통적으로 구성하고 있는 원자의 세계, 즉 미시적 우주관인 양자 물리학에서 찾아야 한다는 것이 21세기 문명시대의 필연적인 화두가 된다. 도대체 진짜 도란 무엇일까? 그것은 우주 만물과 인간에게 공통적으로 보편적으로 관통할 수 있는 원리가 되어야 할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개인적인 직관이나 추론이나 상상이나 이론이 아니라 객관적인 검증과 과학적인 논거가 있어야 한다. 이 부분입니다. 객관적인 검증과 과학적인 논거가 있어야 한다. 이 부분을 지금까지 인문학, 인문과학, 정신과학, 종교, 문학, 철학, 사회학 이 모든 영역들에서는 이 객관적인 검증과 과학적인 논거가 있어야 된다. 이걸 무시하고 주장만 해온 것 아닙니까? 이것이 그동안 거시적인 세계의 지식입니다. 진리도 그렇게 했죠. 아니, 과거의 진리라고 하는 것, 도라고 하는 것이 과학적으로 검증됐습니까? 실증된 거였습니까? 아닙니다. 추론입니다. 추론. 추리 상상입니다. 다시 말하면, 더 정확히 말하면 그겁니다. 수학적인 기술이 가능해야 한다는 말이다. 수학적으로 그것을 풀 수가 있어야 돼요. 수학적으로. 그러니까 진짜 과학과 아닌 것 차이가 뭐냐? 수학으로 그것을 표시할 수 있냐 없냐. 그렇게 과학자들 말합니다. 그런데 지금 말하고자 하는 원자의 세계는 어떠냐? 원자는 우주 만물 인간 모두를 공통적으로 구성하고 있는 기본 요소입니다. 아니, 그렇게 공통적으로 이렇게 통하는 요소가 지금까지 있었습니까? 다 부분적인 거였어요. 우리가 본질이니 사실이니 진리니 하는 것들이 다 부분적인 거였지 이렇게 우주, 자연, 인간 모두에게 공통적인 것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원자는 그 모두에게 공통적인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 원자 속에는 우주 탄생의 비밀이 있고 만물의 생성 원리가 있고 인간이 있고 양자역학이라는 수학적, 과학적 증거도 있다. 그렇다면 진리나 도나 시학의 길도 이 원자의 세계에 있지 않겠는가? <laughs> 저는 어디까지나 의문입니다. 있다고 말하지 않았어요. 그 가능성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최근 세계는 뇌과학, 신경과학, 양자역학의 발전으로 정신과 육체, 정신과 물질을 나누어 우열을 가려온 그동안의 이원주의, 정신우월주의가 얼마나 무지한 편견인가를 알게 되었다. 아닙니까? 지금까지 우리는 정신이 우월하고, 네, 인문학이 우월하고, 과학은 그 기술이다. 그러나 오늘의 신경과학은 정신이니 사상이니 하는 것들도 생각이나 감정에 기초한 것이고, 그 소위 생각이나 감정의 원천이 뭐냐? 뭐야? 그 원천은 뇌와 신경의 활동이며, 뇌와 신경은 우리들의 몸, 육체이며, 몸은 세포로, 세포는 분자로, 분자는 마침내 원자로 이루어진 물질이라는 것을 분명히 증명하고 있다. 자, 여기서 왜 원자인가 하는 이유입니다. 왜 인문학도 정신세계도 원자인가 하는 이유를 여기다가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정신이나 사상이나 감정은, 그러니까 이런 얘기예요. 말하자면 원자라는 물질 없이는 분자도 없고 세포도 없고, 세포가 없으면 몸뚱어리도 없고, 몸뚱어리가 없으면 뇌나 신경도 없고, 그럼 뇌나 신경이 없다면 따라서 사상이나 감정이나 정신이나 사상도 없다는 것이다. 그래 정신이나 사상이나 감정은 육체와 구별될 수 없고, 육체 또한 물질과 구별될 수 없으며, 이들은 모두 원자라는 공통적인 기본 물질로 얽혀져서 나타나는 작용에 불과하다는 일원론에 귀착하게 된다. 그래 지금까지 우리는 육체보다는 정신, 물질보다는 정신을 우월하게 생각해야 하며 만물의 영장임을 수천 년 자부해왔기에 정신과 육체와 물질이 모두 원자로 얽혀진 한 몸이고, 그러니 이원론이 아니라 일원론이란 사실을 쉽게 인정하기 어렵다. 이는 마치 태양이 지구를 돈다는 천동설에서 살다가 지구가 태양을 돈다는 지동설을 받아들여야 하는 갈릴레이 시대의 충격과 같은 것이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양자역학, 미시적인 세계를 이해한다고 하는 것은 마치 천동설에서 지동설로 대전환하는 의식의 대전환이 필요한 시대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벽을 넘지 못하면 그냥 우리는 천동설, 아, 태양이 지구를 돈다는 그 천동설, 지구는 평평하다는 그 천동설 속에서 살다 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참 이 문제는 내가 처음에 이 양자역학이니 뭐니 얘기할 때 참 그 받아들이기 어렵다고 여러분들도 많이 얘기했고, 나 자신도 이게 뭔 소리냐 하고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만은, 이 벽을 넘지 못하면 우리는 이 양자역학이라고 하는 또 다른 이 거대한 세계를 이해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어요. 저 유명한 20세기 천재 과학자 아인슈타인마저도 양자역학에서 전자의 불확정성을 제기하자 신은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는다 <laughs> 라고 하면서 끝내 양자역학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자, 그만큼 이 양자역학을 받아들이는 것, 이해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은 양자역학에 근거한 반도체 시대, 전자문명 시대, 인공지능 시대가 되었다. 따라서 이런 변화를 이해하고 적응하지 못한다면 이 경천동지할 21세기 첨단 문명의 진면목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사는 처지가 되는 것이다. 그야 과학인이 문명인이 하는 것에 무심한 필부들이야 예다. <laughs> 그건 그런 것에 관심 없는 사람들은 이런 문제에 고민할 필요가 없죠. 문제는 시인이다, 철인이다, 종교인이다, 사회학도다 하는 소위 시대에 깨어 있다고 자부하는 인문학적 사고의 인사들이나 시대를 제대로 읽고 살겠다는 사람들이 문제다.
지금 우리 사회에는 양자역학이 기존의 과학이나 이성적 사고를 뒤엎고 인공지능, 로봇들이 세상을 뒤바꾸고 있는데도 보수니 진보니 좌니 우니 이성이니 정신이 하는 어느 사상가들의 낡은 이념의 깃대를 휘두르는 시대착오가 있다. 낡은 사상의 프레임이나 인습의 관념에 갇혀 눈부신 문명의 세상을 인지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과거를 사는 것이지 현재를 사는 것이 아니다. 우물안 개구리로 사는 것이다. 플라톤이 말하는 동굴 안의 그림자를 진실로 믿는 어리석은 삶이 될 것이다. 전에 그 플라톤의 동굴의 우화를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동굴에 살면서 동굴 속에 밖에서 비치는 빛이 동굴 안으로 흐릿하게 비칠 것 아닙니까? 그럼 동굴 안에 그 빛이 나를 통해서 그림자로 벽에 나타나요. 그러면은 동굴에 사는 사람들은 그 그림자를 보고 저게 사실이다, 저게 리얼리티다. 평생 그 동굴의 그림자를 보고 저것이 리얼리티다 라고 하면서 산다 이거죠. 그게 플라톤이 얘기하는 그런 동굴의 우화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이 삶도 어떤 의미에서는 그런 그 우물안 개구리식 삶, 고전역학적 사고, 네, 그런 전통적인 그런 사고 속에 머문다면 그와 다를 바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기에 필자는 시학도 인문학도 거시세계의 이성적, 합리적, 그 확정적 사고에서 미시세계의 중첩, 얽힘, 퀀텀 점프라는 양자적 사고까지 함께 수용하는 발상의 전환을 위하여 미시세계의 열쇠가 되고 있는 원자의 세계를 새롭게 살펴야 하겠다는 것이다. 이게 이번 강의의 취지입니다. 원자의 상호작용에 관한 연구로 노벨상을 받은 리처드 파인만이 인류가 지금까지 알았던 과학에 관한 모든 지식 중에서 오직 한 가지만을 선택하라면 우주 만물은 원자로 이루어졌다 라고 말한 그 진의를 우리는 경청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취지에서 우주 만물의 공통 요소인 원자와 그 파동을 살피면서 시학의 파동 원리를 함께 살펴보아야 하겠다는 것이다. <laughs> 이리관지란 말이 생각난다. 여러분들 잘 알겠죠? 한 이치로 모든 일을 꿰뚫다 라는 말. 즉 원자를 알면 우주가 새롭게 보이고 새롭게 인생이 새롭게 보이고 시가 새롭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점에서 앞으로 몇 시간을 통해서 이 원자의 특성에 대해서 좀 살펴볼 것입니다.